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아멘. 믿음 안에 있는 영광을 설명하기 위해서 성경은 네 가지의 단어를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극하다, 크고, 영원하고, 그리고 중한 것이라고 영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극하고 크다는 것은 헬라어로 휘페르볼레라는 단어인데 능력의 탁월함과 우월함을 의미합니다. 무겁다는 것은, 중하다는 것은 무겁다는 것인데, 무겁다는 것은 바로스라는 단어로서 풍부하고 부유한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고 탁월하며 풍요롭고 복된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고 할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보십시오. 피조된 이 세상의 신묘막측함, 이 우주의 광활함, 그리고 신비, 이 우주 만물이 돌아가는 물리적인 법칙들, 이런 것들을 보면 하나님의 그 영광의 풍요가 얼마나 크고 위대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한 광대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안에 심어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허락된 것이 고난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피해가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대한 영광을 심어주는 한 과정으로 허락한 것이기 때문에 그 고난이 값지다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심으시기 위해서 고난을 도구로 쓰시는 것입니다. 믿음의 확장과 인격의 변화, 삶의 영역의 확대와 새로운 인생으로서의 나아가는 도약과 발판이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고 감당할 인격의 형성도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아브라함과 모세와 다윗과 같은 성경의 인물들을 보십시오. 그들의 공통점도 고난의 연단의 과정을 거쳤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며 당하는 고난은 그래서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영광으로 끝이 납니다. 성도가 믿음 안에 당하는 고난의 끝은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크고 위대한 영광이 여러분의 믿음의 삶의 끝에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믿음 안에 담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광의 지극히 크고 영원함을 늘 잊지 않고 오늘도 마땅히 살아야 할 믿음의 길로 굳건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의 끝에 약속하신 그 풍요와 위대함을 기대하며 오늘도 순종으로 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